딩동댕동 딩동댕동.
딩동댕.
와! 오늘이 드디어 체육 시간이다! 예!
엘사는 체육 시간을 많이 좋아하는구나.
네.
그러면은 오늘은 전학생이 왔단다. 소개할게. 들어오렴, 플립아. 안녕, 얘들아. 나는 플립이라고 해. 잘 부탁해. 저 어디 앉아요?
너는 이제 신데렐라 옆에 앉거라.
네. 신데렐라가 누구예요?
신데렐라는 저기 엘사 뒤, 여기, 여기, 여기. 알겠지?
네, 선생님. 아, 역시 공주는 잘 관리해야 해.
너 수업 시간에 빚 빚지 말라 했지?
선생님도 한번 아, 죄송합니다. 아, 맞다. 오늘은 체육 시간이 안 들었어. 미안해, 엘사야.
선생님,
오늘은 급식만 먹고 끝낼 거란다.
오늘 급식이 뭔가요? 제가 좋아하는 바나나 아니면은 전 당장 예!
바나나야! 얘들아, 먹자.
와, 바나나 먹자, 얘들아 모여.
선생님이 준비를 했단다.
일단 한 명 먼저 먹을게요. 아, 배부르게 잘 먹었다.
아, 맞다. 얘들아, 오늘은 6교시라서 그냥 자유야. 잘 놀아.
예! 6교시가 자유인가?
와, 완전 신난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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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차야.
어어? 왜?
너 그냥, 뭐 하나만 사와. 초코에몽 하나 사와.
초코에몽? 나 돈 없는데?
야, 내가 1,000원 줄 테니까 1,000원 남겨와라. 야, 공주잖아, 그리고.
알았어. 공주니까 너가 사오면 되잖아.
야, 공주가 사온 거 아니냐? 너처럼 못생긴 애가 공주라고 하죠. 야, 뭔 학교 폭력이야.
이건 학교 폭력이야. 신고할 테니까 당장 하지 마.
얘들아, 미안. 야, 얘가 쳤어. 야, 얘가 침. 아, 진짜. 뭐 하는데?
짜증나. 야, 얘들아, 그러지 마. 너 처음 왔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, 뭐.
야, 신데렐라, 너 좀 비켜라.
아니, 너무 참아, 너도 좀.
야, 그럼 일 되면 괴롭히지 뭐. 야, 가. 너 저리 가.
아, 알았어.
야, 진짜 신데렐라 진짜 저렇게.
야, 야, 라푼젤.
어, 어,
얘, 속닥속닥. 얘한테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거 사오라고.
어, 어, 어. 응.
우리가 저기 숨어 있고 선생님 빨리 오라고 막 쟤가 우리 괴롭혔다 하면 되지 않을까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, 그래, 빨리, 빨리.
얘들아, 쏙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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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쏙닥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빨리 뭐야.
얘들아, 나도 좀 알려주면 안 돼?
안 돼, 저리 가.
아, 알겠어. 아이고. 아, 애들이.
야야야, 들을란다. 빨리, 빨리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야야야, 야야야.
둥글게 좀, 왜 그래?
녹차, 녹차 너.
나 플립이야.
아, 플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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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미안. 플립. 너 녹차같이 생겼어, 약간.
어, 어.
근데 너 있잖아. 내가 좋아하는 딸기 우유 사와.
응.
얘들아, 넌 뭐 먹을래, 너는?
나 돈 없다니까.
야, 너 공주니까 걔가 무료로 해줄 거 아니야. 생각 못 해봤어?
알겠어.
야, 잠깐, 야, 기다려. 야, 얘들아, 뭐 먹을래? 빨리, 빨리. 빨리!
나는 딸기, 딸기, 딸기. 나는 초콜릿 하나. 나 화이트 초콜릿. 그러면 나는 초코에몽 하나만.
초코에몽? <laughs>
나는,
야, 베라, 너 왜 이렇게 안 어울리게 그래? 너 원래 잘난 척 많이 했었잖아.
훗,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지. <laughs> 그러면 나는 화이트 에몽 하나 사와.
라푼젤, 넌?
나 바나나.
그래, 야, 빨리 사와.
내 머리 바나나. 너희들도 돈 많잖아. 너희들도 무료란 말이야.
야, 야, 너가 사와야지.
음. 너도 예뻐가지고 공주인 거 다 알잖아.
넌 공주 아니냐, 그럼?
아니.
그러니까 너가 갔다 와.
아, 알겠어. 아주머니, 여기요.
어,
초코 에몽 하나랑 딸기 에몽이랑 바나나랑 화이트 에몽이랑,
어. 딸기 해몽은 없단다. 딸기 우유밖에.
딸기 우유랑,
네. 음.
그 시각. 얘들아, 선생님 내가 불러올게.
야, 잠깐, 잠깐. 야, 잠깐. 그럼 우리가 혼날 수도 있어.
왜? 왜 우리 괴롭혔다 하면 되지.
그래도, 야, 기대봐. 속닥속닥. 야, 야, 그래도 우리가, 만약 걔가 우리가 막 그런 거 사왔다고 시켰다고 말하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어?
응. 야, 우리 어차피 걔 선생님 말 뭐 안 듣게 하면 되지.
야, 야, 그래도 좀 무서운데?
야, 애들이 다 동의하면은 아니야, 그거.
야, 너네 뭐해? 야,
야, 넌 저리 가, 좀.
너 선생님한테 말할 거야.
야, 절로 와. 야, 야, 좀 가두자, 얘 좀. 야, 가둬.
야, 가두는 데가 어딨어? 너도 좀 말만 되는 소리 좀 해라, 좀, 어?
아, 야. 옥당으로 따라와.
야, 아니, 그래도 너무 심했으니까 신데렐라한테 그러지 말고 우리 편으로 만들자.
렐라야, 약간 미안했어.
어? 갑자기 웬 소리?
아, 아니, 그냥 너무 미안해서.
아, 그래? 야, 이제 미안하다고 하면 너도 좀 봐줘라.
야, 우리 팀 하면 안 돼. 너도 같이, 플립하고 좀 괴롭히자, 살짝씩.
응? 아, 난 괴롭히는 게 딱 질색인데.
아, 제발, 한 번만 부탁이야.
어,
내가 이렇게 부탁하는데, 절친 이렇게 부탁하는데도 그럴 거야? 아, 맞다. 난 절친 아니지?
절친?
내가 이렇게 부탁할게. 나도 절친이잖아.
아, 너까지 여기 들어갔었어?
아, 빨리, 제발.
그럼 욕만 안 해줬으면 좋겠는데, 나는.
그래, 욕 안 할게.
욕 때문에 무서워서 안 들어온 거란 말이야.
그러면은 너는 욕하지 말고 우리가 살짝씩 욕할 테니까.
살짝?
살짝. 맛만 볼게, 맛만.
그럼 나한테만 하지 말았지?
너한테는 안 하지. 친군데 절친이잖아, 우리.
그래, 알았어.
응, 응.
다음 편에 기대해주세요.